안녕하세요. 블랙스톤 H입니다. 금융 옵션의 논리적이고 공정한 가격, 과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가 볼 건데요. 아주 간단한 모델에서 출발해서 금융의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를 파헤쳐 볼 겁니다. 그럼 이 흥미로운 주제로 바로 들어가 보시죠. 그럼 시작은 아주 간단한 질문으로 해볼게요. 미래에 어떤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 바로 이 옵션의 공정한 가격이라는 게 대체 얼마일까요? 생각해보면 누구는 비싸다, 누구는 싸다, 말이 다 다를 텐데 이런 주관적인 느낌 말고요. 정말 딱 떨어지는 단 하나의 가격을 논리적으로 찾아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그게 핵심이죠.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 잠시 아주 단순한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볼 거예요. 딱 하나의 가정, 그리고 그 가정 때문에 미래는 딱 두 가지만 존재하게 되는 그런 세상 말이죠. 이렇게 간단한 설정이 어떻게 그 복잡한 가격 퍼즐을 풀어내는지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의 이항분포 세계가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지금 20달러짜리 주식이 하나 있어요. 근데 3개월 뒤 이 주식 가격은 딱 두 가지 길밖에 없는 겁니다. 22달러로 오르거나 아니면 18달러로 내리거나. 그 외에 다른 가능성은 아예 없다고 그냥 딱 그렇게 가정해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출발할 핵심 가정입니다. 그럼 이제 이 주식을 3개월 뒤에 21달러에 살 수 있는 권리, 즉 콜옵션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주가가 22달러로 올랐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나는 21달러에 사서 바로 22달러에 팔 수 있으니까 1달러 이익이 생기죠. 반대로 주가가 18달러로 떨어졌어요. 그럼 21달러에 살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그럴 땐 그냥 권리를 포기하면 그만입니다. 그럼 옵션 가치는 0이 되는 거죠. 어때요? 아주 명확하죠? 아니, 잠깐만요. 블랙스톤 H님, 미래에 주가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이건 너무 불확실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불확실한데 어떻게 오늘 딱 하나의 정확한 가격을 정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뭐 동전 던져서 앞면 나올지 뒷면 나올지 미리 맞추려는 거랑 뭐가 달라요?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맞아요. 불가능해 보이죠? 근데 지금부터 그 불확실성을 완전히 제거해버리는 마법을 보여드릴게요. 주식하고 옵션을 아주 절묘하게 섞어서 미래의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그 가치가 완벽하게 똑같은 예측 가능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낼 겁니다. 말 그대로 위험을 싹 지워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주식과 옵션을 조합해서 미래 가치가 딱 고정된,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결과가 항상 똑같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 만약 이게 정말 가능하다면 불확실성이라는 문제는 그냥 사라져 버리는 거겠죠.
포트폴리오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주식이랑 옵션을 어떻게 섞어야 하는 건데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델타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델타. 바로 이 델타가 그 마법의 열쇠입니다. 아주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옵션 10개를 팔 때마다 정확히 몇 주의 주식을 사야 하는지 알려주는 비율이에요. 이 비율을 정확히 맞추면 위험이 완전히 상쇄되는 거죠. 이걸 위험 중립적 헤지라고 부릅니다.
그럼 우리 예시에서 델타를 직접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화면에 공식이 보이죠? 델타는 옵션 가치가 변하는 폭을 주가 변동폭으로 나누는 값이에요. 주가가 올랐을 때 옵션 가치는 1달러, 내리면 0달러였죠. 그래서 분자는 1 빼기 0, 주가는 22달러와 18달러니까 분모는 22 빼기 18, 계산하면 정확히 0.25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옵션 1개를 팔 때 주식 0.25주를 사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델타 0.25를 가지고 진짜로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죠. 우리는 주식 0.25주를 사고 콜옵션 1개를 팝니다. 3개월 뒤에 주가가 22달러로 올랐다고 쳐볼게요. 그럼 내가 가진 주식 가치는 5.5달러가 되고 내가 판 옵션 때문에 1달러를 내줘야 하니까 포트폴리오 가치는 4.5달러가 되죠. 그럼 반대로 주가가 18달러로 내리면요. 주식 가치는 4.5달러가 되고 옵션은 휴지 조각이 되니까 내가 내줄 돈은 0원, 포트폴리오 가치는 또 4.5달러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보이세요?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무슨 일이 일어나든 3개월 뒤 우리 포트폴리오의 가치는 항상 정확히 4.5달러입니다. 미래의 그 불확실성이 완벽하게 사라진 거예요. 바로 이게 델타 헤징의 마법입니다. 위험이 그냥 증발해버렸죠.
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요. 미래 가치가 딱 정해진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게 옵션 가격을 정하는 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네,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금융시장의 절대 법칙, 무차익 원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무차익 원리라는 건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뜻이에요. 위험이 전혀 없는 자산이 두 개 있다면 이 둘의 수익률은 반드시 같아야만 합니다. 만약 다르다면 누구나 위험 하나도 없이 돈을 버는 차익거래 기회가 생길 거고 이런 기회는 시장에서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이 무위험 포트폴리오도 당연히 시장의 무위험 이자율만큼의 수익을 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 예시에서는 그 이자율이 연 12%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3개월 뒤에 4.5달러가 되는 우리 포트폴리오. 그럼 지금 현재 가치는 얼마일까요? 미래의 확실한 돈을 지금 가치로 가져오려면 무위험 이자율로 할인을 해야겠죠. 3개월은 0.25년이고 이자율은 12%니까 계산을 해보면 약 4.367달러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우리 무위험 포트폴리오의 오늘의 가치인 겁니다.
무차익 원리에 따라서 오늘 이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랑 이 포트폴리오의 현재 가치는 정확히 같아야만 합니다. 비용이 얼마죠? 주식 0.25주를 사는데 0.25 곱하기 20달러, 그러니까 5달러가 들고요. 옵션 한 개를 팔아서 F만큼의 돈을 받습니다. 그럼 총 비용은 5달러 빼기 F가 되죠. 바로 이 비용이 방금 계산한 가치 4.367달러와 똑같아야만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5달러 빼기 F가 4,367달러와 같아야 한다는 방정식이 만들어졌네요. 이걸 풀어보면 F, 그러니까 옵션의 공정한 가격은 정확히 0.633달러가 되어야만 한다는 결론이 나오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가격이 아니라면 시장 어딘가에 공짜 점심이 생겨버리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우리는 방금 하나의 특정 예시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단 하나의 가격을 찾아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논리를 일반화시켜서 어떤 상황에서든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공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일반화 과정에서 P라는 아주 재미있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걸 위험중립 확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화면에 있는 공식으로 계산은 되는데 이게 실제로 주가가 오를 확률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냥 무차익 원리가 딱 맞아떨어지도록 수학적으로 만들어낸 가상의 확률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P가 옵션 가격을 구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모든 걸 설명하는 공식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옵션 가격 F는 미래에 나올 수 있는 옵션의 가치들, 그러니까 FU와 FD를 방금 구한 그 가짜 확률 P로 가중 평균을 내고요. 그 값을 무위험 이자율로 할인해서 구하는 겁니다. 좀 복잡해 보이지만 논리는 간단해요. 위험 중립적인 세상에서의 기대값을 현재 가치로 가져온다. 바로 이겁니다.
잠깐만요. 위험 중립적인 세상이라는 말이 좀 헷갈리는데요. 우리가 사는 실제 세상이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 현실 세계에서 투자자들은 위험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위험을 감수하는 대가로 위험 프리미엄이라는 추가 수익을 원하죠. 하지만 우리가 상상한 위험 중립 세상에서는 모든 투자자가 위험에 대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자산이 딱 무위험 이자율만큼만 벌 거라고 기대하죠. 물론 이런 세상은 현실에 없어요. 하지만 옵션 가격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놀랍도록 강력한 수학적 도구가 되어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복잡한 퍼즐을 어떻게 풀었는지 그 핵심 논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논리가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가는지 새로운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논리의 흐름입니다. 첫째, 주가가 오르거나 내리는 불확실한 미래에서 출발했죠. 둘째, 주식과 옵션을 델타라는 마법의 비율로 섞어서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셋째, 그 결과 포트폴리오의 미래 가치는 완벽하게 예측 가능해졌고요. 넷째, 무차익 원리, 즉 공짜 점심은 없다는 원칙을 적용해서 이 포트폴리오의 현재 가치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옵션의 유일하고 공정한 가격을 찾아낼 수 있었던 겁니다. 네, 오늘 설명으로 미래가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가정했을 때 옵션 가격을 어떻게 정하는지는 확실히 이해가 됐어요. 근데 현실 세계는 주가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딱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수없이 많은 가능성이 있는데 이 간단한 모델의 논리를 어떻게 현실 세계에 적용할 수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질문이 우리가 다음 시간에 탐험해 볼 주제입니다. 오늘 배운 이 간단한 모델을 여러 단계로 아주 잘게 쪼개고 확장하면 현실 세계의 무한한 가능성을 어떻게 담아낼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